자, 리빌 시그니처 콜라겐 트리트먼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계인 클렌징 단계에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리셋 단계인데요. 어, 지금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isturizing 클렌징 폼을 이용해서 먼저 클렌징이 들어갈 거고요. 그런 뒤에 balancing facial 토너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토너로, 토너 정리해 주시고 그 뒤에 피부의 pH 맞추는 단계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까지 충분히 클렌징 폼을 도포해 주신 상태에서 미세 거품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살짝 tapping을 이용해서 모공 속까지 완벽히 클렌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alancing facial 토너를 이용해서 클렌징 이후에 피부의 pH를 정확히 맞춰주고 리빌 시그니처 콜라겐 트리트먼트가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피부를 준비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렌징이 완성된 산, 상태에서 이제 다음 단계로 피부의 문을 열어준 뒤에 어, 시그니처 콜라겐 트리트먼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디알엔 오일을 이용해서 림프 배농 마사지, 림프 drainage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sthetician 손끝에 세 방울에서 다섯 방울 정도 도포해 주시고요. 그런 뒤에 먼저 고객님께 호흡을 유도합니다. 세 번 정도 크게 호흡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한 뒤에 림프 노드에 따라서 가볍게 오일을 도포해 줍니다. 림프 drainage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너지 디알엔 오일을 이용해서 림프 drainage까지 마무리가 됐다면 그 다음으로 어, 진행할 순서는 relaxing 이큐엘 오일을 이용해서 어, 심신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그리고 피부에 어, 뭉쳐있는 근육들 그리고 세포들을 이완시켜주는 relax 마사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이 잘 뭉치거나 또는 어, 피부가 경직될 수 있는 부분에 주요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마 중앙, 양 눈 옆, 턱 근육, 그리고 승모근, 가슴 앞쪽으로 먼저 도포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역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호흡을 유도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relax 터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laxing 이큐엘 오일을 이용한 릴렉스 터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톡스 마사지 젤 플러스와 activating liquid를 이용해서 어, 칼슘 이온 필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낱개 형태로 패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패치 한 장과 어, liquid를 오 밀리리터 이용해서 관리를 진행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패치 하나와 오 밀리리터를 같이 섞어서 붓을 이용해서 블렌딩 해준 뒤 얼굴에 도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슘 필링 단계에서 어, 마사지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넉넉한 양을 얼굴에 도포를 해주시는데요. 어, 적용 시간을 삼 분 정도 가진 뒤에 테크닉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음, 전체적으로 도포하신 뒤 삼 분 방치 후 테크닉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도포해 주시고요.
방치하는 시간 동안 가볍게 두피까지 테크닉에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먼저 터번을 풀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normalizing 디티엑스 오일을 활용해서 두피를 가볍게 한번 비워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방울 정도 유리볼에 담아주시고요. 면봉을 이용해서 테크닉 진행해 보겠습니다. 살짝 고개 옆으로 해주시고요. 충분히 적신 상태에서 가볍게 빗질을 하는 느낌으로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얼굴의 탄력은 두피에서부터 관리가 정확히 들어갔을 때 피부의 탄력도를 높여주실 수 있기 때문에 두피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어, 반드시, 어, 이 디톡스 단계에서 관리가 들어가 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 반대쪽으로 돌려주시고요. 디톡스 마사지 젤 플러스를 이용해서 칼슘 이온 필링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칼슘 이온 필링을 도포한 상태에서 매뉴얼 테크닉에 한번 들어가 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처음에 도, 어, 도포한 상태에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방치한 뒤에 지금 남아있는 잔여 디톡스 마사지 젤 플러스를 이용해서 매뉴얼 테크닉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콜테까지 충분히 적용해 주시고요. 저희는 리빌의 대표 테크닉을 보여드리지만 샵에서 진행하실 때는, 어, 갖고 계신 매뉴얼 테크닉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타민C concentrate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비타민C 팔십 퍼센트짜리 파우더와 activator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파우더 한 알과 activator 두 펌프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알 준비되었고요. 여기에 한 번, 두 번 펌핑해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색소가 많은 부분에 특히 레이어드해서 집중적으로 도포하시면 어, 훨씬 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리빌 시그니처 콜라겐 프로그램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콜라겐 마스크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활용할 제품은 어, brightening 마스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미리수 이 밀리미터짜리의 지속되는, 오래 지속되는 콜라겐을 피부 속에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페셔널 activating liquid를 이십 밀리리터 용량 준비해 주시고요. 얼굴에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밀착될 수 있게끔 얼굴에 붙여주신 뒤 젖은 솜을 이용해서 롤링하듯이 이 밀리미터 콜라겐 마스크를 얼굴에 완벽히 밀착시켜줍니다.
자, 리빌 시그니처 콜라겐 트리트먼트를 마무리하면서 맨 마지막에 들어갈 어, 제품은 softening 디이씨 오일을 이용해서요, firming 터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irming 터치는 혈점을 잡아주는 테크닉으로서 관리 이후에 모든 활성 성분들을 피부 속에 더 잘 어, 적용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활성 시간을 오래도록 지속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손끝에 세 방울 적셔준 뒤에 혈점의 포인트에 정확히 도포합니다.
이마에서부터 혈점을 잡아줌으로써 리빌 시그니처 콜라겐 트리트먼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